가을이 굴러. 굴러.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한 번 더 굴러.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한 바퀴 넘었어. 일어나봐. 일어나, 일로 와봐. 일로 와. 잘했어. 일로 와, 가을이. 일로 와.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올라가자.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빨리 이리 가, 이리, 이리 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라, 일로 와. 일로 와. 거리 가면 안 되지. 빨리 와. 빨리 와. 앞에 가. 네가 앞에 가. 야, 가을이. 빨리 앞에 가, 네가. 앞에 가. 앞에 가. 아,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빨리 가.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어? 빨리 가. 아이고, 착해. 빨리 가자. 가, 빨리 가. 가. 가자. 빨리 가. 가자, 가자. 나 먼저 간다. 어? 먼저 간다, 임마. 너 뒤에 오든지 말든지 몰라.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가을이. 빨리 와. 뛰어와. 뛰어와. 빨리 앞에 가, 그러니까. 앞에 가. 앞에 가. 간다, 또. 빨리 와. 가라. 아, 내가 숨차다. 아, 아. 빨리 와. 빨리 와. 어허, 빨리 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